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성산제일교회를 섬기고 있는 백홍선 목사입니다. 이 시간에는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, 감사를 드립니다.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북한과의 관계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하나님, 기도드리옵는 것은 이 북한의 문제 역시 교회가 바로 서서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게 될 때에 북한의 문제도 해결될 줄을 믿습니다. 이 땅의 모든 교회들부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권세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